네, 오늘은 이제 일 학년 일 학기 선행이 어느덧 마무리가 돼서 저희 아이 이제 학습하는 그 패턴에 대한 이야기 중에 RPM 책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드릴까 합니다. 엄마표로 수학 선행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연산학습을 하고 개념센이나 체크체크를 통해서 이제 엄마표로 학습을 좀 해줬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인 선행은 선생님하고 센과 우공비 발전 학습을 마무리를 지금 현재 하고 있는데 일 학년 이 학기까지는 마무리가 이제 한 다음 주에 끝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정말 선행의 마무리를 정말 이 아이가 잘하는지 잘 못하는지 어느 부분이 어려워하는지 이제 엄마가 직접 체크를 좀 해야 안심이 좀 돼서 어, 제가 이제 선택한 문제집이 개념원리 알피엠입니다. 제가 이제 알피엠의 문제집을 결정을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주위에서 가장 많이 하는 문제집 중에 하나더라고요. 보니까 학원에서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어, 권해주는 문제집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그 이유가 이제 문형 연습을 하기에 상당히 많이 좋고 문제를 비슷한 패턴의 문제를 어, 숫자만 바뀌어가지고 되게 많이 연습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서 제가 문제집을 결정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문제는 <laughs> 아이가 반응이 너무 재미없다? 엄마 이거 너무 재미없는데? 이런 얘기를 입에 달고 풀었던 문제집이었었습니다. 뭐 센이나 다른 문제집 풀 때는 이런 반응이 없었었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알피엠은 너무 지겹다고 해야 되나? 너무 재미가 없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어, 초등학교 오 학년에서 육 학년 문제집 중에 동화큐브 그 치마 문제집을 풀 때도 아이의 반응이 그닥 좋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진짜 딱 그런 느낌의 반응으로 이렇게 인상을 쓰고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문제집을 풀 때 빨리 풀고 없애버리자는 의미로다가 원래는 이제 문제집 푼다고 하면 방에 들어가서 뚝딱 풀고 나왔던 친구였는데도 불구하고 어, 너무 지겹고 재미없는 표정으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제 맞은편에 앉아가지고 하나 풀면 하나 체크해주고 하나 풀면 하나 체크해주는 것처럼 옆에서 약간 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넌 풀어라 난 채점한다 이런 식으로 관리를 좀 해줬어요. 속도를 좀 빠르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 아우, 너무 재미없어 하더라고요. 그때 우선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동그라미가 반대 방향으로 되어 있는 이런 부분은 엄마랑 옆에서 해줬던 부분입니다. 어, 엄마가 해줬다라는 거는 이제 알려주고 이런 게 아니고 진짜 채점을 바로 다이렉트로 해줬다는 의미로 이렇게 혼자서 풀었던 부분도 있지만, 음, 오늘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거꾸로 동그라미가 많이 되어 있잖아요. 진짜 재미없어 하더라고요. 원래 일 학년 일 학기에 가장 재미없고 힘들어서 많이 틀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일 차 방정식의 활용이었는데, 어, 최상위 그 수학 풀면서 상당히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오 학년, 육 학년 문제 그 풀면서. 그래서, 그래서 그 이후에 다시 풀었던 일 차 방정식 활용을 많이 틀려하지 않고 뭐 즐기면서 했었던 것 같아요. 전 솔직히 이 전에 학습을 풀었던 게 너무 힘들어 했었어가지고 선생님도 뭐 한 세 문제 중에 두 문제 틀릴 때도 많고 뭐 네 문제 중에 두 문제는 기본으로 틀렸었던 부분이었었거든요. 근데 이게 초등학교 오, 육 학년에 음, 최상위 풀고 나서 좀 많이 업그레이드 된 느낌? 그래서 아, 그냥 앞에 선행, 그러니까 자기 현행 학습에 심화 학습을 어느 정도 좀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조금 받았던 부분이 요 일 차 방정식의 활용 부분이었습니다. 공교롭게 일 학년 이 학기 문제집도 <laughs> 제가 알피엠을 사놨어요. 아, 제가 한 권 한 권을 샀어야 되는데 이놈의 쟁긴병이 문제여가지고 일 학년 일 학기, 일 학년 이 학기 똑같은 알피엠을 사놔, 미리 사서 쟁겨놔가지고 하는 수 없이 일 학년 이 학기도 그냥 알피엠을 풀어야 되는 지금 상황에 왔습니다. 어, 그런데 또 문제집, 이 비슷한 유형 문제집을 풀기에는 알피엠이 또 제일 나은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저는 이 학년 일 학기도 RPM 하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는데, 어, 이제 엄마표로 학습을 했을 때 높은 단계를 하면 솔직히 마무리 학습에 대한 의미가 아니고 아이와 싸우는 의미가 더 클 것 같아가지고, 어, 하여튼 요 정도 레벨 되는 문제집 연습은 알피엠의 문형 연습하기에는 정말 딱이지 않을까? 이런 좀 생각도 좀 들긴 하더라고요. 좀 재미는 없어도 공부가 어떻게 다 재밌는 것만 합니까? <laughs> 그런 또 생각도 하게 되고, 사람이 마음이 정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때그때마다. 제가 이 한 삼분의 일 권쯤 풀 때 되면 저거 집어 던지고 싶다 이런 생각했었는데 거의 끝날 때 딱 되니까 뭐 이 문제 참 괜찮은데? 사람들이 왜 이걸 좋아하는지 알겠, 알겠다. 이건 엄마가 좋아하는 문제집이다. 이런 생각을 좀 갖게 됐습니다. 네. 네, 기본적인 일 학년 일 학기의 선행학습이 이제 마무리가 거의 이제 됐고, 이제 이런 패턴으로 이 학년, 삼 학년까지는 그냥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아이가 이제 저학년이다 보면 이제 그릇 자체가 조금 더 커야 되는 시기가 좀 필요한데, 그게 자기 학년 단계나 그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선행의 심화학습까지 진행을 하면 좀 효율성적인 부분이 좀 떨어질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서, 이제 선행은 삼 학년까지는 그래도 쭉 지금 하는 패턴까지 음, 관리를 해줄 거고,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일 학년 학교 들어갈 때쯤 돼서 그때 이제 심화학습을 같이 병행하면 훨씬 더 수월하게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오늘은 개념원리 RPM 학습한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드렸습니다.